어? 내가 구해온 타이어인데? 아, 맞다. 네이콘 손님한테 받아온 거지. 남겨둬야 돼. 가져온 게 아니야. 한번 주문 배워올까? 아니, 내리곤 손님 주문 매워그래요. 저기도 저기 네이콘 손님. 네, 아이고. 주문 잘못 매워서 뭐지? 드라이야. 나는 이대로 타야지 뭐. 두리두리 레이레이야. 어. 부부 비디오 템 부부부부부부 부리부리 네이 부부부. 진짜 몬스터트럭이 됐는데 친구한테 가서 다행이다. 어우 미니 댕기맨이 된 것 같네. 조금 이상한 몬스터트럭이 있나? 맞네. 이거 뭐냐면 아직도 뻥으로 변해 있는 거야. 또 분리되면 시끄러우니까 저리 비키세요. 아이, 이미 한 칸이 분리되네. 내가 연구해줘야지. 비 울루울루루. 마법이 붑니다. 부부부. 뭐지? 딴 것들 더 가져와야겠다. 이것도 가져오고 되고 싶은 것들 다 가져와야겠다. 이것도 빌리고 이것도 빌리고 빌려도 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부리부리 마법이 끝나면 다시 돌려줘야겠다. 마법 언제 끝나요? 조금 끝났더라고요. 덤비기 보자도 기다려. 다금 빌렸다. 됐다. 이것도 못 내주세요. 나는 아직 페트병인데 저거 어떻게? 아니, 이쪽 왜 테이프를 고정돼 있네. 두리두리 두리두리 마법 소문이야. 부부부부. 예이예이 부리부리 마법 반통. 내가 진짜로 멋진 게 됐네. 근데 무슨 일이지? 우와, 메리 좀 마법이 벌써 불렀네. 몰래 살금살금 이걸 넘겨가. 뭐야, 의다가 안 내도 떨었군. 심각한 탕.
조금 빌렸네? 됐다. 됩니다. 빨리 빌려주세요. 오, 휴. 바퀴는 어떡하지? 아, 매 바퀴니까 탱커야겠다. 무슨 아버지. 그냥 도망가자. 바퀴를 찾는 정리해야겠다. 되겠지. 나는 어떡하려고. 얼마만 뒤로. 이건 뭐지? 재밌는데 뭔가 또. 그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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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꾸로로. 뭐지? 나 이거 타고 한번 올라가 볼까? 저기로도! 이만큼이라니 너무 미네. 방방도! 이 부분 우 자전거다. 이거도니 만약에 여기 뭐야? 오늘 마법 아니 할머니 부리박 마법의 하루도 재밌었네. 이걸로 돌아가야겠다. 코치.